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 팔월 달에 저 배추 심는 방법을 영상을 찍으면서 여기다 열세 포기를 심었는데, 이 다라에다 열세 포기를 가생이로 뺑 둘러 심고 가운데 한 다섯 포기 심어 가지고 열세 포기를 심었습니다. 이거는 조선 배추가 아니고 결구되는 휘파람 골드를 심었는데, 지금 여기서 좀 이제 날짜가 좀 가니까 이제 결구가 되려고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부여가지고 통은 크지는 않는데 요 조그만 다라에서 열세 포기가 이제 양파 물 줄 때 조금씩 줬더니 그래도 지금은 잘 커가지고 이제 겉잎은 좀 누르스름하고 이게 속고갱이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중간에 섞어서 먹어도 되는데 그냥 내비뒀더니 너무 보여가지고 꽉 차서 바람이 못 들어가 가지고 이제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여기서 음, 배추가 이렇게 컸다는 게 참 다행입니다. 이렇게 끝이 조금씩 마른 거는 여기다 이제 석회를 좀 넣고 그랬어야 되는데 석회를 넣지 않고 그냥 흙에다 상토 쓰던 거 조금 했더니 이렇게 배추 끝이 석회 결핍으로 인해서 조금씩은 마르지만, 음, 예, 꼬갱이에는 그냥 큰, 크게 이게 너무 부족한 게 아니라 그래도, 예, 타지 않고서 지금 이제 결구가 되려고 속에서 이렇게 파랗고 노랗고 하면서 조금씩 이제 올라옵니다. 스티로폴 상자나 다라에다 이렇게 조선 배추나 배추를 드물게 심어서 이렇게 계속 섞어 먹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다라 같은 데다 심어 놓으면 벌레도 덜하고 보실 때 청벌레나 있으면 잡아주고 그러면 이 집에서 뽑아서 드시는 거는 국도 끓여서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겉절이도 해 먹을 수 있고, 그래서 한번 심어 볼 만 합니다. 꼭 다라가 아니더라도 스티로폴 상자나 아니면 뭐 그릇이나, 근데 반드시 할 때는 밑에 구멍이 뚫어져야 됩니다. 스티로폴 상자도 구멍을 뚫고 이 다라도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이 다라는 여기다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그냥 영상만 찍으려고 보여드리는 건데, 밑에 구멍을 안 뚫었더니 물을 조금만 더 주면 물이 고여 가지고 이거보다 더 컸을 텐데도 물이 고여서 성장이 좀 느렸습니다. 근데 이제 물이 조금 더 줬더라도 밑에 구멍이 한 대여섯 군데 뚫려 있으면 밑으로 물이 새서 이 배추라든지 다른 작물을 심어도 잘 크게 됩니다. 이거는 약도 안 준 거고 그냥 심어만 놨는데 지금은 이제 배추가 이제 많이 있으니까 이거 뽑아서 국도 안 끓여 먹고 그냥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저, 저기 하면 이제 토끼라도 한 포기씩 뽑아주고 또 어린 토끼들에 이제 닭을 주면은 이 배추 잎을 되게 좋아합니다.
이쪽에도 이제 상추를 심었는데 지금 상추가 잘 크고 있습니다. 이제 뜯어 먹어도 될 정도입니다. 여기 상추도 심었고요. 파랗게 여기는 이제 케일을 심었는데 저번에 한번 뜯어 먹었는데도 이렇게 벌레가 그렇게 많이 먹지 않고 잘 크고 있습니다. 일 년 내내 그릇 몇 개만 잘 만들어 놓으시면 봄에 배추도 심으시고 또 상추도 심으시고 이런 케일도 심으시고 하면은 약도 안 주고 잘 뽑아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하우스 첫머리에 도마도하고 배추하고 상추하고 케일하고 좀 심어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